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 투. 자, 김도욱 첫 번째 세트 세랄 잡기 위해서 전진 삼 병영 합니다. 이게 벙커를 짓는 일꾼을 때리는 일꾼들의 똑똑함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이 이제 더 좋아져가지고 <clears throat> 옛날에 비해서 bunkering 막기가 쉽긴 하거든요. 일단 봤습니다, 세랄. 보통 이렇게 딱딱딱 지는 경우도 있는데 삼 병영이라서 돈이 없어요. 그래서 벙커를 완전히 입구를 막는 거는 못했고요. 그러면 해병의 물량으로 컨트롤로 제압을 해야 되거든요. 현재까지 세랄 컨트롤 좋아요. 벙커 점사하고 있는 세랄. 벙커 다시 한번 취소. 벙커 파괴당했어요. 다시 한번 벙커 짓는데요. 가축이 완성되면은 김도욱 기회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벙커를 계속적으로 점사를 한 거죠. 가축. 네, 일꾼 때려주는 세랄의 여왕. 허리 돌려주고요. 어떻게든 건설 로봇이 살아남으면서 벙커에 들어가고 싶은데 벙커 들어가기 전에 일꾼 잡히고, 아, 그래도 해병이 남아있기 때문에 가축 점사. 어, 해병 남아있어요. 해병 남아있어요. 지지. 어, 세랄도 여기서 보시면은 해병은 일곱 개인데 저글링 나오려면 한참 멀었고 왔다 갔다 허리 돌리는 동안에 일벌레 잡힌다는 판단이 쓴 거예요. 그래서 이건 막아 못 막겠다. 어허. 자, 김도욱 대 세랄 승자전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세트고요. 첫 번째 세트 전진 삼 병영으로 승리를 가져간 김도욱. 세랄 상대로 과연 삼 판 이 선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지. 이번 세트는 무난하게 triple bionic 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주공항까지 가는 게 아니라 두 번째 경영을 빨리 올렸어요. bionic으로 조금 더 빨리 넘어가는 거죠. 김도욱 bionic으로 빨리 넘어갔습니다. 자, 김도욱 해병과 기갑병 러쉬 준비해주고 있고요. 맹독충 둥지 업그레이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 러쉬가 이제 세긴 셉니다. 요거는 뭐 나오는 걸로 막아내면 되고 지금 정면으로 간 병력들이 가장 중요하긴 해요. 맹독충 만들어주고요. 여왕도 많고. 자, 정면 정면 정면. 여기서 맹독점사 진짜 잘해야 되거든요. 일단 상계로 하고요. 어, 상계 너무 좋았고요. 기갑병 뒤로 물리면서 다시 한번 여왕점사. 이제 맹독 또 있어요. 아, 이렇게 되면은 똥망이 됐죠. 빈집도 당하고 정면 러쉬도 일벌레 붙지도 못했습니다. 부화장을 파괴하거나 취소시키지도 못했어요.
지게로봇 방금 떨어진 따끈따끈한 거거든요. 업그레이드도 앞서고 일벌레도 앞서고 점막도 앞서고 모든 부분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세랄. 클렘 선수한테도 요새 좀 힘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세랄을 잡고 분위기 반등을 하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해 보입니다. 하지만 세랄 두 번째 세트는 내가 잡겠다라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어, 이 타이밍에 해방선 견제 나쁘지 않은데요. 이것도 태워서 도망갈 수 있고요. 또잉. 어, 이 타이밍에 해방선 견제는 좋습니다. 너무 뜬금없이 들어와가지고 꽤 오래 방해할 수 있어요. 김도욱 이번 경기 이기려면은 완전 극후반을 봐야 되는데 극후반을 바라보면은 정말 더 극극후반, 일꾼을 버릴 수 있는 단계까지 가야지 의미가 생깁니다. 그 단계가 아닌 이백 대 이백 반땅 대전은 저거가 좀 더 좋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도 반응 좋았고요. 오, 지뢰로 저글링 맹독 좀 잘 잡아줍니다. 김도욱의 멀티 쪽으로 한번 가보는데요. 전차와 함께 기갑병 있고요. 병력도 많습니다. 더 이상 들어가지 않는 세랄. 기름 탐색 뿌려주고요. 여섯 시 쪽에서의 교전, 일벌레도 제압하면서 멀티 더 못 늘리게 합니다. 역시 김도욱도 난놈입니다. 난놈. 굉장히 깔끔하게 여기까지 맞춰줬어요. 지금은 또 여섯 시 쪽 허리 잘 돌려주고요. 오, 좋습니다. 언덕에서 또 버텼고요. 열두 시까지. 와, 김도욱 나쁘지 않은데요. 열두 시, 여섯 시만 사수하면서 반땅을 만들어도 어느 정도는 해볼만 할 수 있습니다. 불곰 앞세우면서 해병 허리 돌리고요. 컨트롤 싸움 계속 하고 있는 김도욱 지뢰도 배치해줍니다. 세랄의 축적 자원이 그렇게까지 많지 않아요. 소모전을 지속적으로 해줌에도 불구하고 돈이 남지 않고 테란과 비슷해지고 있다는 거는 테란이 그 이후의 전투에서 계속 잘해주고 있다는 말과 똑같거든요.
야, 이쪽도 놓치지 않고요. 김도욱도 유령 준비해주면서 해병 불곰 계속 찍어주고 다섯 시 쪽 멀티 준비해줍니다. 여기가 이제 분기점이에요. 이 멀티 하나를 더 먹어버리면은 당연히 수비 범위가 엄청 넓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때 세랄이 병력 분배를 잘해서 한번 피해를 주면은 거기서부터 걷잡을 수 없이 저그 쪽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반대로 김도욱이 정말 깔끔하게 먹으면은 이제 세랄도 안정권이 아니게 된다라는 말이거든요. 오, 교전 너무 좋았어요, 김도욱. 글쎄요. 이, 이 정도 만들면은 클렘은 세랄한테 못 지고, 조성주도 이 정도 때는 세랄 잘 잡았습니다. 이 정도로 잘 못 가서 그렇지. 이거는 지금 테란이 그렇게 나쁠 게 없어요. 물론 이제 패치 전 기준으로 말인 거고, 패치 후로는 그렇게까지 많은 데이터가 없긴 하거든요. 과연 유령을 모았을 때 똑같이 한번 세랄을 잡아줄 수 있을 것인지. 교전 잘해주고 있고, 이것도 뭐 어느 정도는 막아줬습니다. 근데 다시 한번 다섯 시 반응은 바로 해줬거든요. 행성요새 완성되기 전에 과연 어 병력 분배가 아슬아슬하게, 아 이거 조금만 테란이 더 남기고 갔으면은 행성요새 완성되고 막았거든요. 아 결국에는 세랄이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와서 다섯 시 쪽에서 이득을, 어우, 해병 불곰 조금만 더 많이 놔두고 갔으면 됐어요. 정말 많이도 아니고 한 네 마리 정도? 그랬으면 다섯 시 막았거든요. 야, 이제는 균형이 꼬였습니다. 병력 분배를 했는데 한쪽에서 지고 멀티 날아가고 일꾼도 잡히고 여기도 지금 재건을 못하고 있고, 아 바로 지지. 정말 한 번만 더 막았으면 됐거든요. 자, 김도욱 대 세랄 세 번째 세트 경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승리하게 될 선수는 팔 강으로 직행을 하게 되고요. 이번 대회는요, 각 조마다 일, 이 등의 차별점이 있습니다. 일 등이면 조금 더 위에서 시작하고요. 이 등이면 밑에서 시작해서 일 등 진출이냐 이 등 진출이냐가 보통 이제 월드컵도 그렇고 뭐 스타크래프트 대회도 그렇고 롤도 그렇고 애지간한 싱글 토너먼트 대회에서는 진출하는 게 거, 거의 위치가 똑같아요. 이 등으로 가든 일 등으로 가든. 근데 이 대회는 일 등이 조금 더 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김도욱도 애지간하면은 정말 힘든 상대지만 어떻게든 이겨서 일 등 진출을 다른 대회보다는 더 마음에 두고 있을 거예요. 아홉 시 쪽 자원채취 방해해주고요. 번식지를 또 빨리 올린 세랄. 업그레이드보다 항상 좀 맞춰 나가겠다. 항상 초반에 김도욱이 이것저것 시도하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보다 무조건 다 맞춰줄 수 있는, 밴시도 막고 배틀도 막고 뭐 찌르기도 막는 그런 체제부터 먼저 준비를 하고요. 자, 세랄은 바퀴로 중반 타임을 넘기면서 감염구덩이 가시지옥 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 피그 대회는 오늘 시작해가지고 십육 강은 사 일 연속 있습니다. 내일도 있고 모레도 있고 일요일도 있고요. 삼월 이일까지, 이월 이십칠일, 이십팔일, 일월, 삼월 일일, 삼월 이일까지 사 일 연속 오후 여섯 시에 시작을 합니다. 병영을 많이 늘려주고 있거든요. 추가 사령부보다는 병영을 늘려가지고 최대한 좀 짜내 볼 수도 있는 그런 구도를 김도욱이 그려주고 있습니다. 오, 여왕 몇 개 흘리는 거 좀 커요. 병력 양이 좀 충분치 않은데요, 세랄. 그래도 저글링까지 오는데 화염차가 저글링 잘 때려주면서요. 방패업이 아 싸우면서 업그레이드가 조금만 더 빨리 됐으면은 어떻게 보면 여기서 끝날 수도 있었어요. 김도욱은 불곰에 이어서 전차까지 꾸준히 찍어주고 있어요. 이러면은 사령부가 엄청 느려지고요. 후반에 힘이 떨어집니다. 근데 세랄 상대로 이런 플레이를 하면은 세랄은 살모사를 항상 빨리 띄우는 선수라서 안 먹혀들 때가 많거든요. 정말 물량의 힘으로 컨트롤로 찍어 누르려고 하는 거예요. 요거 쉽게 막는 세랄. 김도욱의 해방선이 조금 더 살아있었어가지고 진군할 때 딱 저 해방선으로 시선을 끌고 진군을 하는 게 가장 좋았거든요. 하지만 빨리 잡혔습니다. 자, 내려가보는 김도욱의 병력들. 업그레이드 아직 안 됐고요. 살모사 흑구름 뒤쪽에 전차가 있긴 한데 전투를 하면서 공성모드를 했기 때문에 일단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해병들 산개가 좋았고요. 어, 해병들 산개가 좋았어요. 해병 불곰. 거기도 전차가 남았거든요. 전차가 또 맹독충 잘 때렸고요. 지금 업그레이드 똑같은데도 세랄이 이렇게밖에 전투를 못하면요, 이업 되면은 세랄이 질 수도 있습니다. 김도욱이 정말 세랄을 한번 떨어뜨릴 수 있을까요? 이업 되거든요. 빨리 살모사 에너지 모아야 되는 세랄. 전차 도우고 일단은 흑구름 다시 한번 상기하는 김도욱. 아, 근데 방금 흑구름이 너무 기가 막히게 잘 들어가고 또 흑구름. 아, 세랄의 살모사. 야, 흑구름 두 방이 전차를 바보로 만들어내면서 업그레이드가 앞선 테란이지만 더 아까보다 못 싸워버리는. 야, 이러면 업도 따라오고 살모사 고스란히 살아있고 김도욱은 사령부도 안 짓고 삼삼업도 안 눌렀기 때문에 미래가 없거든요. 첫 싸움이 나쁘지 않았는데 역시 살모사를 끝까지 살리는 집중력을 보여줬던 세랄. 그래도 이 병력들을 어떻게 부화장 테러하고, 어 근데 테러, 아우, 최대한 불곰 태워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일단 거기까지는 안 됐고요.
와, 뭐. 다시 한번 크게 돕니다. 추가 멀티들을 계속 괴롭혀주는데 문제는 김도욱이 지금 뭐 없어요. 삼서부터 이제 눌러가지고 저 의료선도 영한테 끊길 것 같거든요. 여섯 시 거 끊겼고요. 살모사를 좀 잘라줬어야 됐어요. 다시 한번 내려오는 김도욱의 대군. 흑구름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살모사가 어디에 있을까요? 일단은 바이킹이 살모사 미리 때리거든요. 살모사 하나 잘랐고 바이킹 하나 살아남습니다. 이러면 다시 한번 살모사 더 찍어주고 있는 세랄. 그러면서 세랄 여유가 있어서 저글링 맹독충 한번 돌려보는데요. 본진 사령부 옮겨서 자원 채취하려고 하는 김도욱. 저글링과 맹독이 굉장히 많습니다. 김도욱 가뜩이나 올인인데 더 올인해라고 등을 떠밀고 있는 세랄. 일꾼 잡히고요. 저글링 다시 한번 돌려. 아, 템포 완전히 꼬였습니다. 저거는 이제 돈이 너무 많아서 시간만 있으면은 저런 저글링들은 뽑는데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세랄식 도망자 저그 너무 좋은데요. 세랄은 병력이 계속 찍혀요. 이쪽 불곰도 케어 못한 김도욱. 아, 방삼업도 지금 난리 났습니다. 방삼업 중단됐고요. 병력 인구수는 비슷한데 이제 후속 나오는 질이 달라집니다. 센터 쪽 세랄 굳이 싸울 필요 없긴 한데 돈이 많아서였을까요? 굳이 싸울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돈이 워낙 많다 보니까 적당히 소모전 해주면 좋다라는 거죠. 김도 공삼업이라도 돼야 될 것 같은데요. 세랄은 삼삼업 완료. 김도 공삼업 십 초 남았습니다. 어, 터질 뻔했어요 이거. 근데 저글링 다시 한번 빈지. 김도욱이 최종전으로 떨어질 것 같습니다. 세랄 돈이 엄청 많아요. 다시 한번 세랄의 무서움을 확인할 수가 있었던 김도욱 대 세랄. 세랄은 세랄인가? 지지.